경남 창원선의 남성우 선수입니다. 자, 길게 찍히는 서브.
네, 서브 좋죠.
토스해주고 들어갑니다.
네.
박높음.
조금 긴장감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 예, 조금 더 긴장도를 풀 필요가 있습니다.
예, 높은 무대죠 그만큼. 자, 다시 띄워줍니다. 박높음 갑니다. 야, 막지 못했어요.
네. <laughs>
자, 지금 공격도 좀 특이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회전을 많이 넣었습니다.
어,
예, 어, 순천 오케이 찬스죠.
예.
좋아요.
박높음 다시 강강강 찍어봤고요.
네.
뒤쪽으로 날아가 버립니다.
저 선수를 누가 열일곱 살의 고등학교 일 학년으로 보겠습니까?
<laughs> 그러게요.
예, 정말 성인부, 예, 삼촌 같은 분, 사람들과 경기를 한다. 볼을 약간 차는 듯한 모양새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예. 다시 한번 자리 잡고 때립니다.
네.
잡을 수가 없어요. 자, 살아나고 있는 박높음 선수인데요. 좁히고 있는 상황의 전라남도 순천 오케이입니다.
그렇습니다. 경기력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네. 깊숙이 찔러 넣었고요. 떨어지기 전에 타격 받았어요.
네, 괜찮아요?
다시 옵니다. 박높음 라인 안쪽에 찍힙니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구석으로 찍힙니다.
세팅 괜찮아요.
그렇죠.
네. 안축 꺾어차기. 예, 정말 좋은 각을 이루면서 득점을 시키고 있습니다.
예. 다시 강한 서브로 시작.
괜찮아요.
띄워주고, 야, 지금은 페인트 성공입니다.
네. <laughs>
박높음.
남성우 선수가 눈치를 챘어요. 눈치를 채고 뛰어 들어가다가 한 박자 쉬었어요.
네.
그냥 그대로 달려 들어가서 볼 잡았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야. 음.
박높음 선수가 예, 속임 동작을 잘했죠.
페인트 걸어주고. 예, 그렇죠.
예, 창원 선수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예. 자, 전라남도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 하겠죠?
그렇죠. 예.
박높음!
앞에 페인트를 지금 발등 페인트, 예, 이 공을 쓰려고 했던 것입니다.
야, 네.
예.
자, 결국은 보여주네요.
예. 예, 남성우 선수 지금 점수가 말해주듯이 예, 조심스럽게 예, 안전 서브를 넣고 있습니다.
야, 그렇습니다만, 아, 여기서 또 박높음 선수의 재치가 돋보이네요. 아, 좋은 서브가 연달아 나옵니다. 서브 득점 박높음!
네. 지금 창원선의 우수비수 김상훈 선수 지금 이 세트 들어와서 상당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예, 범실에 대한 것은 떨쳐버리고 예, 지금 게임에 충실해야 할 것입니다.
네. 자, 연속 포인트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네트 타고 건너갔어요.
박높음 선수 지금
물이 올랐죠.
예, 우수비수한테 집중 공략을 하고 있죠.
네.
네, 또 우수비죠.
갑니다. 다시.
예. 지금 박높음 선수가 눈치를 챈 거예요.
아, 마음을 먹었네요.
예.
예.
계속해서 우수비 쪽으로 지금 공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야, 예.
아마 또 우수비한테 보내지 싶습니다. 한번 지켜볼까요?
그렇네요.
예, 또 우수비한테 보냅니다.
자, 동점에서 가죠.
집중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직접 밀었던 남성우 선수고요. 자, 머리로 막았습니다. 아, 밖에 떨어지는군요.
네.
역전! 전라남도 순천 오케이가 앞서갑니다.
네.
자, 구 대 육 석점 차에서 다시 갑니다.
네, 서브 좋습니다.
자, 이번엔 고대호 세터 박높음.
네, 좋습니다.
야, 성공입니다. 전라남도의 서브 네트 쪽으로 붙여주고요. 남성우 선수. 자, 수비됩니다. 박높음 슬쩍 상대 코트를 보고 넘겼는데 아, 그냥 넘어갔어요.
아하, 저걸 놓치는군요.
한 점 차. 자, 서브 후에 남성우.
예, 잘 받아 올렸습니다.
네. 자, 고대호 세터.
찬스볼.
여기서 다시 힘을 빼줬고, 아하, 동점!
<laughs>
십일 대 십일. 다시 맞서는 두 팀입니다.
예, 정말 침착하게, 예, 발등으로서, 예, 볼을 떨어뜨립니다.
문영욱 세터
예, 괜찮아요.
좋은 위치에서 때립니다.
예,
다시 올라가는데요.
슈팅 잘 됐습니다.
내려갑니다. 박높음. 자, 겹치면서 막았는데 이 공은 이 공은 아, 잡을 수 없는 곳에 떨어집니다.
네.
역전 전라남도. 자, 끝으로 밀어줬고요. 띄워줍니다. 박높음 강하게. 자, 살려줘야 되죠. 넘겨야 됩니다.
자, 박높음 선수 기회 왔습니다.
그렇죠. 자, 마련을 해줬고 박높음의 득점!
네.
다시 역전 전라남도.
박높음 선수, 예, 완벽한 기회를 마무리를 짓는, 예, 오케이 팀입니다. 순천 오케이 팀입니다.
예. 자, 들어가면 듀스예요.
그렇습니다.
남성우.
아, 리시브 괜찮아요.
예. 박높음 이렇게 끝냅니다.
네.
마지막 스코어. 박높음이 전라남도를 우승으로 이끕니다.
야, 박높음 선수 이제야 웃습니다.
네. <laughs>
저렇게 집착할 수가 있습니까? 보십시오.
야, 그렇네요.
아, 웃으니까 진짜 정말 어린애 같은 그런 미소가 나오는군요.
예. 이제야 고등학생의 모습이 나오는 박높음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전라남도 순천 오케이팀이 이천이십일 시도대항 족구최강전 시도대항부 우승을 차지합니다.
예, 정말.